여러분, 사실 가지가 열매를 맺는 것 같지만요, 농부의 열심이 가지로 하여금 열매를 맺게 하는 거예요. 농부가 그 가지를 포기하지 않으면 그 가지는 열매를 맺는 겁니다. 농부가 그 가지를 들어 올려주면, 또 들어 올려주시면 그 가지는 반드시 열매를 맺는 겁니다. 오늘 이 약속을 좀 붙잡고 가자는 거예요. 그러므로 우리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나는 터진 웅덩이니까 주님, 나는 이미 끝장난 인생이에요. 주님, 이 죄, 이 고난, 이 강팍함, 나는 이미 끝장난 인생이니까 주님, 나는 그냥 포기하세요 하지 마시고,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다시 힘있게 들어올리고 계시니 우리의 머리를 죄와 땅이 아니라 저 영원한 하늘나라를 향해 고개를 들고 우리의 인생을 바꿔보자는 거죠. 여러분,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힘 주실 줄 믿습니다.